아니, 이, 이 인형은 임꺽정 아니에요?
어, 나 걱정이야, 걱정이.
아,
임꺽정하면 여러분 괴산군의 캐릭터잖아요.
그렇죠.
네, 이왕에 복화술을 하려면 임꺽정을 가지고 전국에 홍보해달라고 해서 제가 한 십 년 됐어요.
어, 근데 복화술은 어떻게 해서 배우게 되신 거예요?
네. 아, 저 원래 KBS 성우 출신이거든요. <laughs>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아역성우를 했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 아역성우를 하셨던 분이 갑자기 꺽정이 목소리를 내면은 <laughs>
<laughs> 어, 사람들이 좋아해.
예.
능력도 있어. 더 좋은 거 있지. 아, 계산 대학 찰옥수구 계산 청결고추도 있는데. 어, 또? 어, 아이 상도 탔는데 그게 뭔 줄 아세요? 어, 글쎄 그게 뭔 줄 아세요?
어, 아, 여기서 상을 탔어요?
어, 네, 연속으로 그것도.
아, 연속으로?
소송연살이야. 대통령상도 탔다 이거요.
와, 맞아요? 아, 맞아요? 그 우리 캐릭터를 통해서 괴산군을 좀 널리 널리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건강하세요.
소수면 소암리 마을잔치에 세상에 이분이 오셨습니다. 가수 선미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미 씨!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저 오라버니 좀 웃어주세요. 제발 부탁하는데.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저 다음 오라버니한테. 예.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뒤에 오라버니 지금 쑥스러워갖고. <laughs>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이장님 표정이 왜 이러세요? 예. 이장님 집에 뭐 가스 밝히고 왔어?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 우린 다시 앞으로. 예.
데뷔를 여기 괴산에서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아니 여기 어떻게 여기서 인연이 된 거예요?
어, 괴산 간물축제가 제 첫 무대였어요.
이야, 초대 가수로 오셨으니까 노래 하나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 그러면
이거 댄스 버전 맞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춤춰, 이거?
같이 즐겨주세요. 손뼉도 쳐주시고
아, 이제 나오는구나. 자, 나오세요.
출발!
나오세요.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감사합니다.
네, 선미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올 한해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선미 씨였습니다.